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피파 십구 어, 이적 시장이 다시 돌아왔어요. 어, 이 전편에서 <laughs> 이적 실패하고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은데, 제가 따로 방송 안 켰을 때 나머지 시즌을 진행시켜서 아예 첫 시즌을 끝내놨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잘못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여름 이적 시장이더라고요. 그리고 세계 지금 소식들이 나오는데, 자, 유에파 올해의 팀 발표됐는데 보아하니까 어, 라키티치, 네, 어, 아, 미드필더, 올해 팀 미드필더 후보들이 라키티치랑 데브라이너, 그리고 쿠티뉴, 실바. 바르셀로나에서 두 명, 맨시티에서 두 명 나왔네. 이렇다. 자, 그리고 수비수 부문에서는 알라바, 그리고 오타멘디, 움티티, 키엘리니 이렇게 나왔네요. 야, 바르셀로나 너무 강력한데? 우승했나? 챔스? 그리고 Player of the Year는 리오넬 메시. 깔끔. 메가. 자, 제가 그동안 틈틈이 성장을 시켜놨어요. 그 성장의 비밀이 밝혀진 이후로 성장을 계속 시켰고, 그 결과 오버롤이 칠십사에 육박했습니다. 폭풍 성장했고, 지금 겨울 십이월인데 보면은 J리그가 마무리가 지어졌고, 여기는 리그가 겨울에 종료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헷갈렸는데, 감바 오사카를 제가 리그 이 등으로 아챔 올라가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마쳤고, 삼십사 전 십육 승 십삼 무 오 패. <laughs> 좀 극혐인데? 여기 리그가 좀 별로야. 무승부가 너무 많아. 이렇게 마무리 짓게 했고요. 플레이어 스탯은 이십구 경기 구 골 칠 어시로 좀 몇 경기는 그냥 아예 스킵을 하다가 몇 경기는 좀 뛰면서 그렇게 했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이적 시장이 열리거든요. 이적 신청을 넣어두고 바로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신청을 넣어뒀고 이제 입질이 올 거예요.
일본 J리그를 점령하고 가겠습니다. 자, 트랜스퍼 리퀘스트. 이게 뭐야? 아, 이거 거절했나? 엔드 시즌. 일단 시즌 마치고 보나봐. 자, 첫 시즌 마무리했고요. 이렇게 감바오사카에서의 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뭐 다음 시즌엔 이렇게 보여줘라 그런 것 같고, 이렇게 첫 시즌 마무리했거든요. 원래 한 시즌 마무리하면 이렇게 뭐 뜨나봐. 콜라 좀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어, 이제 트레이닝을 마음껏 할 수 있겠네. 좋았어. 바로 이적시장이죠? 지금 제가 프로레슬링 보느라 좀 늦게 켜가지고 시간도 늦었고 하니까 이적시장만 어떻게 끝내고 오늘은 일단 접을게요. <laughs> 황의조 키우기. 일단 트레이닝은 계속 꾸준히 해주고, 어, 이거 날라갔네? 저장해뒀던 거 다 하드로 해주면 돼요. 웬만한 건 다 하드로 해주면 되고. Finishing, 공격 위치, 공미랑 이걸로 가자. 요거는 볼 컨트롤, 드리블. 이게 더 많이 올려주니까 요걸로 하자. 많은 걸 올려주는 걸 택합시다. 그리고 여기서는 디펜스. 디펜스는 스탠딩 태클 위주로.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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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최대한 다양하게 많이 올려주는 거. 디펜스 없고, 패싱, 롱패스는 필요 없어요. 롱패스 딱히 필요 없는데 그럼 올려줄 거면은 어? 비전이랑 크로싱, 시야가 좋겠죠? 이왕이면 시야가 좋을 것 같고, 뭐가 안됐지? 세트피스? 세트피스는 딱히 안 올려도 되긴 하는데, 드리블 남은 게 세트피스밖에 없네. 요거 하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메뉴고 이거 계속 돌려갈 거예요. 아, 처음이라 그런지 좀 잘 안 뜨네. 자, 지금 이적 올랐나? 신청을 해뒀는데 한번 볼게요. 과연 이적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다른 팀은 아직 시즌 중 아니야? 겨울이라서. 이게 뭐야? 리그 리뷰. 관심이 없어요.
아니, 상관없으니까 이적이나 시켜주세요. 죄송하지만 전혀 관심 없습니다. 어? 뭐야? Resent? 받아들였다는 것 같은데? 나이스! 좋았어. 나고야와의 매치. 어? 아직 리그가 안 끝났나? 아니야. 이거는 아마 챔피언스 트로피인 거 보니까 친선 경기 같아요. 친선컵 대회 같은데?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스킵합시다. 아, 스킵, 과감하게 스킵해주고요. 자, 훈련만 꾸준히 해주고, 뾰로롱! 바로바로 이적 준비합시다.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 지랄 맞은 임펠다운. 아, 경기 안 한다고요. 이적시장 열리자마자 바로 이적시장 근데 한 달밖에 안 돼. 겨울. 와, 개빡센데? 야, 여기서 무조건 이적해야 돼요. 솔직히 얘기해서 좀 이상한 팀이라도. 어, 갈락타사라이. 아, 이 터키 명문이죠. 아, 근데 터키는 아는 선수가 거의 없어. 아, 그래도 명문 중에 명문이거든요, 갈락타사라이가. 아, 이거 난감한데? 보류할까? 일단 보류. 갈락타사라이는 일단 보류할게요. 아, 이거. 아, 갈락타사라이 왜 안 오나? 왜 하필 갈락타사라이지? 아, <laughs> 아니, 분명 가면 네임드 선수가 또 있을 거예요. 근데, 아, 갈락타사라이는 아니지. 아, 이거 예전부터 좀 꾸준히 훈련을 해뒀으면은 어떻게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레알 마드리드에서 뭐가 일어났나봐요? 어, 뭐야? 키에런 트리피어가 레알로 갔는데? <laughs> 띠용? 뭐야? 어? 트리피어가 그 정도라고? 근데 나는, 아니, 이적 안 해요? 아, 이적 시장 올라가 있잖아. 이러다 진짜 갈락타사라이 가겠어. 아, 갈락타사라이? 아, 아, 근데 솔직히 J리그 더 이상 남아있고 싶지 않거든. 감바 오사카 뜨고 싶어. 아니, 안 와! 어, 왔다, 왔다!
아, 과연? 아! 웨스트브로미치. 아, 여기 근데 아, 잉글랜드 이 부 리그인데? 아, 웨스트브롬이 강등됐어요. 이피엘에서 강등돼가지고 보시면은 알텐데, 아, 이거 어차피 이 부로 갈 거면은 제이리그에 남아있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 근데 잉글랜드 이 부라도 여기보다는 아는 선수도 많고 팀도 많아서 더 좋을 수 있어. 아, 챔피언십. 이 챔피언십에 있을 거예요. 지금 봐봐. 경기 다 끝나지도 않았어. 겨울 이적시장이라. 리즈가 일 위네. 웨스트브롬, 스벌 이거 승격도 못하겠는데 이 팀? 아, 미치겠네. 터키 갈라타사라이. 갈라타사라이 한번 보자. 슈퍼, 슈퍼리그일걸 아마? 여기? 슈퍼리그? 아, 명불허전이네. 베식타스랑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아, 아, 이거 일단 보류할게요. 아니, 이게 난감한데? 제발. 아니, 열 시간 남았어. 조졌다. 제발, 제발. 아니, 누구세요? 타쿠. 아, 제발, 제발 이적, 제발 빅리그, 제발. 뭐야, 키엘리니, 베른통원. 아, 관심 없어. 제발, 제발. 일곱 시간. 아, 이거 데자뷰 아니야? 아, 에, 에. 아, 미치겠네 진짜. 제발요. 다섯 시간 남았어. 아, 이거, 아, 나 모르는 거 아니야? 내 존재 자체를? 오버롤 칠십사밖에 안 돼서 그런가? 제발, 제발. 와, 돌겠다. 세 시간. 와! 아, 이거 웨스트브롬이냐 갈라타사라이냐 둘 중 하나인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조졌다. 한 시간까지 가보자. 와, 아무데도 없어. 큰일 났다.
이걸 내가 보류를 안 눌러서 그런가? 아, 이거 솔직히 착한 로드 인정? 아니, 안 돼요 이거. 죄송한데 이거 뭔가 이상해요. 한 번만 로드 해볼게요. 솔직히 얘기해서 보는 분들의 원하는 시청을 위해서라도 이건 아니야. 착한 로드 한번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솔직히 인정하잖아요. 인정? 막 이렇게 간 다음에 시즌 메모리. 와, 미동조차 없어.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laughs> 대체 뭐가 잘못된 것이? 아예 시즌을 마무리했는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적 잘만 하더만 왜 나는 이적을 못해? 와, 두 시간 남았어. 조졌다. 한 시간. 아. 어! 하... 착한 로드 아시죠? <laughs> 야, 나 안된다. 나 이대로는 절대 가만 못 있는다. 칸토쿠! 제가 스벌 이거 시간을 루프해서라도 당신과 결판을 짓고 말겠습니다. 이놈의 게임! 어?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고. 와. 아, 몇 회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이적이 안 되는데요? 경기를 나가야 되나 아니면? 아, 이번에 그냥 경기를 나가볼게요. 아, 나 더러워서 못하겠다 나. 아, 미치겠네. 왜 이적이 안 되는 거야? 아, 아, 물론 그냥 전향한 스탯이긴 해. 하지만 평점을 봐요, 평점을. 뭐야. 받아들였다. 말이 좀 통하는데 이제? 어? 왔다! 어? 쾰른! 어? 아, 쾰른 이 부 아니냐? 아야, 그래도 이거 가야 돼. 아, 이거!
아, 이거, 아, 쾰른? 몇 틈 아니야 대체? 이 부 리그 같은데? 와, 이 부 리그 일 등이야. 독일 이 부 리그 일 등. 아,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볼까? 좀 더 기다려보자. 없어. 까르발, 하, 토트넘으로 가버렸네. 아, 이게 최선인가? 쾰른이 최선이야? 저거를 그냥 받아놓고 아무것도 안 해놓으면은 이적 요청이 안 오나? 쾰른에서 반짝 반 시즌만 뛰고 이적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딴 데는 지금 시즌 반 지난 거라. 이거 자, 한 시간 마지막 골든타임. 이거! 쾰른 가겠습니다. 쾰른 갈게요. 이 부 리그 일 등이야. 승격할 수도 있어. 팀 승격시켜 놓으면은 이거 B클럽들의 관심 받기 충분하다. 어쩔 수 없어요. 분데스리가 이 부. 아, J리그에선 못 뛰겠어. <laughs> 아, 그만 뜁시다 이제. 똑같은 얼굴 계속 봤잖아요. 분데스리가 이 부는 그나마 아는 팀들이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보시면은 쾰른, 함부르크, 어, 함부르크, 유니온 베를린, 아, 잉골슈타트, 보쿰, 다름슈타트, 어, 뒤셀부르크, 실벌. 지금 압도적 일 등이거든요. 좋아요. 여기 나쁘지 않습니다. 이 빅 웨이브 타도록 하죠. 저는 쾰른행 B클럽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황의조 감바 오사카에서 이 부 분데스리가 쾰른으로 갑니다. 승격 가능성 일 위. 현재 분데스리가 이 리그 일 등 쾰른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단 팀 상태 좀 체크해 볼게요. 자, 티모 호른이 골키퍼. 아, 유명하죠? 차세대 독일의 골키퍼. 레노랑 거의 투탑. 그리고 마르켈 리세. 얘네가 솔직히 이 부에 있을 스쿼드는 아니에요. 티모 호른부터 팔십사기 때문에 좋아. 그리고 소비엣 모르겠어요. 라파엘 크리, 어, 얀네스 오른, 어, 마르코 헤거, 어, 시, 사이먼 졸러, 어, 루이스 스컵, 스컵 다 보내드린데 에프엠아이트 봤거든요. 마티아스 레만. 와, 다 근데 오버롤이 많이 났네. 도미닉 드렉슬러. 어? 율리안 드락슬러랑 관계 있냐 얘? 형제인가? 뭔데? 사이먼, 아, 시몬, 어, 텔로데, 히로데, 살리 웨, 웨칸, 니클라스 호프만, 마티아스 베이더, 메노 머시기, 셀로 구이라시, 존 코르도바, 존 코르도바, 어, 토마스 캐슬러, 나머지 뭐 칠십 이하는 뭐 안 봐도. 누구야? 호시엘로? 조르지 메, 호르헤 메레, 호르헤 메레. 아, 유망주 센터백이죠. 와, showing great potential이래. 그리고 황의조, 그리고 크리스티안 클레만스, 팀 관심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쾰른 승격시키고 빅클럽 갈게요.
자, 이렇게 황의조 선수는 J리그에서 잉글랜드 분데스리가 이 이 부 리그로 이적을 했습니다. J리그에서 날려먹은 한 시즌과는 달리 이거 계속 계속 트레이닝 하면서 올려주도록 할게요. 폭풍 성장. 확실히 그게 다르더라고. 뭐지? 그 트레이닝을 하니까 아까 잠깐 돌려봤을 때도 그렇지만 느낌이 달라요. 성장이 참 좋아. 요거 패싱, 디펜딩 걸려있고 패싱 없고 슈팅 했나? 세트피스 요렇게 세트로 가도록 하죠. 이 세트 계속 굴릴 겁니다. 시바락이네. 이렇게 이적을 했고 처음부터 써줄까? 어, 바로 써주네? 이게 근데 그걸 거야. 리그 경기가 아닐걸? 어? 아, 리그다 이거. 아, 포칼컵! 와, 레버쿠젠이랑 또! 와, 처음에는 여기 꼴등팀이잖아. 아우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이 부 리그로 이적한 황의조 선수 데뷔 경기 지금 앞두고 있고요. 인터밀란이냐? 하피냐 이적. 맨시티! 지오빈코! 세바스티안 지오빈코 이적했고, 황의조 선수는 쾰른으로 이적했습니다. 다음 어 요번 시즌에 리그 일 등 해가지고 승격시켜놓고 이 클럽 이적하도록 하겠습니다. 반 시즌만 신세지자. 임대라고 생각하자. 황의조 선수의 분데스리가 폭격. 뒤늦게 아시아 선수들이 밟아야 될 관문 분데스리가로 왔네. <laughs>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d!